안녕하세요. 도쿄 사는 해부빈입니다. 오늘 함께할 경험은 제가 10월달에 가장 기대하던 라인업인데요. 바로바로 이치방쿠지 진격의 거인, 짐승의 거인은 내가 잡는다입니다. 라인업으로는 A상 짐승거인 피규어, B상 리바이 피규어, C상 빅 아크릴 스탠드 에렌, D상 빅 아크릴 스탠드 리바이, E상 빅 아크릴 스탠드 엘빈, F상 클리어 포스터, G상 초코노코 피규어, H상 아크릴 스탠드, I상 포코토 참, 마지막으로 last one상 초대형 거인 피규어입니다. 저번 진격의 거인 라인업 D를 이어서 이번에도 새롭게 진격의 거인 라인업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처음 나오는 거인들이 많은데요. 짐승의 거인과 초대형 거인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번에는 꼭 통을 털고 싶고요. 이번에도 80장들이 쿠지가 아닌 66장들이 쿠지입니다. 그래가지고 통 털기가 좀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이 또 진격의 거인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과연 통을 털 수 있을지가 가장 걱정이고요. 일단은 출시하는 당일날 아침에 바로 가서 뽑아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뽑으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침 6시 40분입니다. 지금 저는 진격의 거인 쿠지를 뽑으러 가고 있고요. 일단 저희 동네는 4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무조건 하루에 5개밖에 뽑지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한 군데가 아닌 다른 3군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가서도 통털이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가볼게요. 짜잔, 뽑아왔습니다. 다행히도 통털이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편의점에 갔을 때 어떤 여성분께서 이미 쿠지를 뽑고 있더라고요. 그분 같은 경우는 리바이만 있으면 된다 해가지고 그분이 먼저 10번을 뽑아서 리바이를 하나 뽑아가셨고요. 그 뒤로 제가 56장을 뽑아서 이렇게 통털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예 통털이를 할 생각이었지만 그래도 앞에 분이 10장을 뽑아주셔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통을 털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그렇다면 바로 하위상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I상 포코토 참입니다. 일단 저는 처음 뽑아보는 상인 것 같은데요. 일단 라인업을 보시면 이렇게 등장인물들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약간 키링 같은 느낌의 상품입니다. 시크릿이 하나 들어있고요. 총 8종류입니다. 일단 저는 통털이를 해왔기 때문에 다 뜯어봤거든요. 일단 통털이를 했음에도 전 종류를 뽑진 못했습니다. 총 8종류 중에 5개를 뽑았고요. 일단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얼굴 3개가 그려있고 뒤에는 대사가 써 있습니다. 일단 라인업 중에 주인공 일행을 뽑지 못했어요. 이렇게 대사들이 써 있고요. 그리고 여기 5개 말고 제가 또 시크릿을 하나 뽑았습니다. 시크릿은 리바이와 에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2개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크릿을 제가 얻어온 거 보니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총 8종류고요. 제가 뽑은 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크릴 스탠드 같은 경우도 제가 통털이를 해왔지만 하나를 뽑지 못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에렌, 두 번째는 미카사, 아르민, 그리고 마르코, 리바이, 엘빈, 한지, 이렇게 8종류 중에 7개를 뽑았고요. 제가 뽑지 못한 거는 여기 장입니다. 일단 이번 아크릴 스탠드 같은 경우가 무언가를 서로 밀거나 지탱하고 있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나온 아크릴 스탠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G상 초코노코입니다. 총 8종류고요. 제가 바로 뽑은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초코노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8개 다 모두 뽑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라인업이 총 66장들이 쿠지인데요. 초코노코가 총 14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캐릭터 같은 경우가 8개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그 캐릭터들이 여기 보이시는 코니랑 베르톨트였습니다. 코니랑 베르톨트는 라인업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초코노코 두 개를 먼저 뽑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나머지는 중복으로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엘빈 같은 경우는 살짝 다리가 휘었거든요. 그래서 자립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제가 뜯은 엘빈 말고도 다른 엘빈도 다리가 살짝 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둘 다 자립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자세를 보시면 그 조사병단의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심장을 받치는. 일단은 다들 귀엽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네요. 다음 F상 클리어 포스터입니다. 총 9종류고요. 저는 8개를 뽑아왔습니다. 제 앞에 뽑아가셨던 여성분이 디자인 한 개를 다 가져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가 없었어요. 보시면 첫 번째, 약간 짐승거인과 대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주사를 누구에게 놓을지 고민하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짐승거인 싸울 때 퍼펙트 게임이라 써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리바이, 짐승거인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리바이 모습. 여긴 주인공인 에렌, 그리고 여기는 리바이, 그리고 여기는 에렌과 리바이가 같이 그려져 있고요. 마지막은 거인 3인방이 같이 그려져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져오지 못한 거는 그 바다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그 그림도 굉장히 이뻤던 것 같은데 가져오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그리고 다음 C상부터 E상인데요. C상부터 E상은 빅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는 E상인 엘빈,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아크릴 스탠드가 들어있고요. E상 같은 경우는 66장 중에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리바이, D상 리바이고요. 리바이 같은 경우는 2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C상 에렌입니다. 에렌 같은 경우는 하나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제가 가져오지 못한 그 클리어 포스터의 장면이 이 바다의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 3개 다 제가 가져왔고요. 이제 피규어로 넘어가겠습니다. B상 리바이 피규어입니다. 이번 라인업에 2개 들어있었고요. 저는 하나를 뽑아왔습니다. 생각보다 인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메루카리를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시세가 높지 않더라고요. 그 여자분이 뽑아가신 게 거의 8,500엔 분인데 현재 리바이 피규어 같은 경우는 6,000엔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득이었어요. 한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B상 리바이 피규어입니다. 이번에 마스터라이즈 시리즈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마스터라이즈 시리즈 치고는 크기가 좀 작고 무게도 되게 가볍습니다. 그 점이 되게 안타까웠고요. 일단은 보시면 이 칼날은 양쪽 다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조사병단 옷을 입고 있는 리바이인데요. 이런 옷 같은 거는 괜찮은데 얼굴이 뭔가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뭔가 좀 아쉽고요. 되게 흠잡을 데 없는 피규어이긴 한데 마스터라이즈 시리즈 치고는 굉장히 아쉽다는 느낌을 받아요. 최근에 여러 번 마스터라이즈 시리즈 피규어 중에는 가장 퀄리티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옛날에 나왔던 종미의 거인 때 나왔던 리바이가 좀 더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괜히 저렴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앞모습보다는 옆모습과 뒷모습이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조사병단의 마크가 그려져 있는 이 부분이 마음에 드네요. 다음 A상 짐승거인 피규어입니다. 이번에도 메가 임팩트로 나왔고요. 크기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라인업에 하나밖에 없는 피규어라 보통 이거를 뽑으려고 쿠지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A상 짐승거인 피규어입니다. 역시 메가 임팩트답게 크기가 상당히 크고요. 일단은 돌을 던지기 위해 들고 있는 모습 보시면 이런 털의 섬세한 표현들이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등딱지 털 없는 모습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받침대는 굉장히 크고요. 탈부착은 가능합니다. 일체형은 아니에요. 와. 이런 식으로 벽돌, 돌 위에 서 있는 모습.
팔이 굉장히 길고, 그리고 보시면 얼굴 표현도 진짜 잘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뭔가 진짜 사람 같은 느낌? 옆모습, 정면. 일단 크기가 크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역시 피규어의 크기는 커야 된다. 비교를 해드리면 리바이입니다. 짐승거인이 일단 꾸부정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는 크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시면 이 받침대도 크고 이 덩치 자체가 있어서 크기 차이가 진짜 심하거든요. 일단 이 저번에 뽑았던 여성형 거인이나 에렌과 다르게 털이 수북한 모습이라 이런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팔도 길쭉길쭉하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 진짜 얼굴 표현이 섬세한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라스트 원상 초대형 거인입니다. 이번 초대형 거인 같은 경우는 베르톨트 모델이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아르민 버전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까 바로 열어볼게요. 마지막 라스트 원상 초대형 거인 피규어입니다. 일단 크기가 진짜 큽니다. 45cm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45cm 되는 것 같고요. 굉장히 묵직합니다. 이런 근육들의 섬세한 표현이 진짜 잘 되어 있고, 이런 팔의 힘줄 하나하나 잘 되어 있고, 이 장딴지와 종아리, 그리고 엉덩이까지 굉장히 이런 표현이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보시면 얼굴, 진짜 거인을 바라보고 있는 듯한 앵글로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가까이서 얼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진짜 무거워가지고 보여드리기 힘든데, 근데 이 진격의 거인 피규어들은 이 거인들의 얼굴을 진짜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베르톨트 모델이라 귀랑 코가 있습니다. 이 찢어져 있는 입, 이런 것도 잘 표현 잘 돼 있고, 눈이 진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소름 끼치게 생겼어요. 거대한 몸집에 작은 눈알이 진짜 소름 끼치게 생겼고, 이런 근육과 가슴의 근육도 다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보시면 짐승거인보다 훨씬 크고요. 굉장히 묵직묵직합니다. 대신 그런 거에 비해 받침대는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각진 발 보이시나요? 약간 블록 같은 느낌이. 발가락이 직각이네.
이렇게 오늘은 이치방쿠지 진격의 거인, 짐승 거인은 내가 죽인다 라인업을 뽑아봤는데요. 일단 뒤에 보시면 제가 저번에 뽑았던 남성형 거인과 여성형 거인을 같이 세워뒀습니다. 네, 지금 이 거인 4명만으로 책상 반절이 꽉 차 있는데요. 근데 오늘 이 진격의 거인 라인업이 발매를 하자마자 갑자기 새로운 라인업을 공개를 했어요. 내년 봄쯤에 새로운 거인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걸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지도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그래도 나중에 9거인을 모두 모을 수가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번 라인업 같은 경우는 짐승의 거인 편에 대한 라인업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새롭게 짐승의 거인 피규어와 초대형 거인 피규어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 두 개만으로도 이번 라인업을 뽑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진격의 거인 라인업 자체가 잘 나오지도 않고 특히나 거인 피규어 같은 경우는 진짜 이렇게 퀄리티 좋은 거는 뽑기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라인업을 놓치지 않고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하위상 같은 경우도 초코노코는 굉장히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번에도 초코노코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새로운 친구들이 초코노코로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위상 같은 경우는 그냥 구색 맞추기 용도로 나온 느낌이라 살짝 아쉬웠고요. 그래서 이번 라인업의 주인공은 A상인 짐승거인과 마지막 라스트원상인 초대형 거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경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정말 저처럼 이번 라인업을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통털이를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데 생각보다 지금 시세가 낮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최근에 귀멸의 칼날이나 체인소맨 때문에 일본에서 살짝 인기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렴하실 때 메루카리에서 한번 구해보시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경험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근데 진짜 이렇게 거인 4명이 모여있으니까 생각보다 웅장합니다.